하청 노동자들과 가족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아프게 하지마라, 눈물 흘리게도 마라, 상처 주지 말고 파괴하지도 말고 그냥 평화로운 바람 부는 대로 두어라, 가만히 두어라, 아프게 하지 마라.
안녕하십니까. 2008년도부터 현재까지 울산에서 하청 노동자로 살아가고 있는 김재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포에서 7년에서 8년간 근무를 하였으며 현재는 현대중공업에서 3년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포에서 일할 때 저는 주 290시간에서 320시간을 하였으며 최대로 많이는 390시간까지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평균 임금은 250에서 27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제가 근무하는 족장반으로서 일은 고되고 높은 강도와 그리고 고소 작업을 하게 하는 이유로 또한 인원이 기본 인원이 6명인데 저희들은 항상 4명, 그마저도 안 되면 2명으로서 일도 한 적도 많습니다. 그 인원으로 저희들은 관리자들이 하루에 배정한 일을 다 쳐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웬만한 상처는 그냥 넘어가고 웬만한 골절도 그냥 넘어가게 됐습니다. 또한 이 일을 하는 동안 저는 3번의 갈비뼈를 부러졌는데 그 상황에서도 회사에서는 출근을 강요하고 출근을 해서 자재 정리나 현장에는 아니지만 그렇게 강도 약한 일을 시킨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시급이 약하는 이유로 저희들은 더 이상 회사를 다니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제 생활이 보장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소위 말하는 물량팀으로 빠졌습니다. 조금의 더 많은 돈과 조금의 더 많은 연봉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러나 그렇게 2년 동안의 물량팀을 돌아다니면서 그 2년을 되돌아보았지만 제가 그 전에 받고 있던 시급이랑 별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회사에 시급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시급으로 입사하면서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임금을 많이 주는 곳으로 이동이 아닌 지금 있는 곳에서 내 노동에 대한 정당한 임금 체결을 요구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그런 발언을 할 수 있는 든든한 뒷배가 되어줄 노조에 가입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노조에 가입한 이후로 어떤 일이 있든 어떤 저에게 불이익이 닥치더라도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하청 노동자들과 끝까지 함께 할 것이며, 현재까지 노조원으로서 그리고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의 일원으로서 내 삶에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지금까지도 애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대중공업 하청 경기업에서 지게차 몰고 있는 한서국 기사입니다. 저는 그 도크에서 일하면서 사측에 부당한 그 노동을 당한 적이 있어서 이 자리에서 이야기할까 하고 나왔습니다. 비가 오는 날 도크에 이제 작업하러 내려갔는데 우리 반장이 위험 작업을 이렇게 시켰어요. 비는 많이 오고 또 배에서 내려오는 그 파이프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이었거든요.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또 파이프에서 내려오는 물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앞이 안 보여요. 그런 상태에서 앞에서 수신호를 하는데 아예 안 보이죠. 그냥 이렇게. 앞에다가 눈에 유리가 있지만 전혀 안 보이는 상태였거든요. 근데도 바깥에서는 윽박지르고 그리고 호루라기 불고 왜 안 오냐고 따지고, 저는 내려서 뭐라고 할랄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너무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안전하게 작업을 끝냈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거라도 우리는 현장에서 반장들한테 많이 당하죠. 반장들이 거의 사고를 많이 유발시켜요. 그 사람들은 자기가 빨리 해야지만 또 다른 거 하려고 그런 욕심 때문에 그런지 그런 마음이 앞섰는지 우리한테 너무 강요를 하죠. 저는 그 상태에서 이제 안전하게 한 그걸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조금 위험하다 싶으면은 중지하시고 반장한테 당당하게 나의 권리를 명확하게 밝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프게 하지 마라. 좌절하지 않게 하여라. 빼앗지도 말고 떨게 하지도 말고 그냥 아름다운 것들 바라볼 수 있게 하여라. 가만히 두어라. 아프게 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저는 그 하정동에 지금 살고 있고요. 마스크 벗어도 되겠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모처럼 이렇게 따사로운 햇살 밑에서 지금 이렇게 모임을 가졌는데 뒤에 보시는 그 호수 평안하시죠? 그렇지만 제 마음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12년 전 제가 현대중공업에서 중대재해 정도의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 갑자기 어제 저녁에 너무 아파서 우리 하청지의 그 윤영진 사무장한테 못 나간다고 이야기했지만 오늘 그 발언권 때문에 너무 억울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2010년 3월 달에 제가 그 대저협회에서 일을 했는데 크레인 신호수 잘못으로 인해서 11톤 외판에 제가 그 뒤에 골반 쪽에 완전 파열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으면 재해자가 다쳤는데 우리 중공업 다니시는 분 다 아실 겁니다. 그 하청에 더블캡 포터 뒤에 실려서 앰뷸런스를 불러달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 포터에 실려서 그것도 정문 아닌 중정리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정병원에서 치료를 병원에서 지금 뭐 치료를 요구해서는 안 돼서 대학병원으로 다시 갔는데 거기에서 총무가 저한테 기회되고 하는 말이 집에서 다섯 다 하고 이야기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어처구니 없죠. 지금 현실도 그렇습니다. 안 바뀝니다. 현대중공업은. 우리 쉽게 생각해서 지금 여기 뭐 모든 뭐 조끼 입은 분도 많고 이런데 모르신 분은 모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그 여기 오신 분들 커피를 어디서 드시죠? 휴게실이나 카페 이런 데 드시잖아요. 지금 현장의 노동자들은 그냥 바닥에 앉아서 커피를 먼지 날리는 데서 먹습니다. 휴게실 하나 제대로 돼 있지 않는 현대중공업이 담장 안에는 지금 엄청나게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거북선 누가 만들었습니까? 거북선. 사람들 보면 초등학생, 국민학생 뭐 이런 이야기했을 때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국민이나 그 군사를 두동하는 그런 사람들이고 억울했던 그런 부분을 표현할지 모르지만은 이제는 모여야 됩니다. 우리는 쪽서로서 모여서 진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남편은 현대중공업 하청 노동자, 그 중에서도 그라인더를 잡는 파워공입니다. 어느 날 순천에 사시는 저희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뉴스에 현대중공업에서 사람이 죽었다는데 나이는 40살이고 성은 이씨라고 했습니다. 나이도 성씨도 우리 막둥이랑 똑같다고, 우리 막둥이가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저보고 확인해 보라는 전화였습니다.
수십 통 전화를 해도 저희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작업 중인지 사고가 난 건지 알 수 없어서 온 가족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날 하루를 보냈습니다. 남편과 연락이 닿고 나서야 온 가족이 가슴을 쓸어내리는 하루였습니다. 그 해는 유난히도 사망 소식이 많은 해였습니다. 사고 소식이 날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이 저희 하청 노동자 가족들의 삶이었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하던 일이 정말 우리 가족의 일이 되는 건 아닐까? 언제까지 이런 불안에 시달리면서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하청 노동자의 가족들은, 아내들은 남편이 무사히 퇴근하기를 기다립니다.
더 이상 우리를, 더 이상 우리 형제를, 더 이상 나를, 더 이상 무엇도 내 이웃을, 아이들을, 이 세상을 더 이상 우리를 아프게 하지 마. 더 이상 우리를, 더 이상 우리 형제를, 더 이상 나를, 더 이상 그 무엇도 내 이웃을, 아이들을, 이 세상을 더 이상 우리를 아프게 하지 마. 더 이상 우리를, 더 이상 우리 형제를, 더 이상 나를, 더 이상 그 무엇도 더 이상 내 이웃을, 아이들을, 이 세상을 더 이상 우리를 아프게 하지 마.
더 이상 우리를 아프게 하지 마.